네, 지수보다 종목이니까 관심주의 재구성 더 중요해질 것 같아요. 일단 관심주의 재구성 오늘 이번 주에 그 세 가지 포인트 알아보기 전에 차트 지난주 종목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삼영 엠텍이 일을 냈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차트에서 저희가 말씀드린 게
저기 보면 급등 나오기 바로, 예, 그때예요.
예, 직전. 그러니까 거래대금 실리기 직접 가셔서 좀 한번 제가 한번 찍을까요?
예, 여기 직전에. 저희가 여기 아닙니까? 제가? 요날 저녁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요날 저녁입니까?
예, 요날입니다.
요날이구나, 요날. 예, 요날.
요날. 예, 이날이고요.
<laughs> 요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laughs>
아니, 이거 홈쇼핑 같은데, 여러분? <laughs> 여러분, 홈쇼핑 저희가
아니, 이날 굉장히 지금 정배열로 아름다워지고 있을 때 저희가 말씀드려서 아니 그냥 상한가를 가버리더라고요.
<laughs> 네. 홈쇼핑 같습니다. 네. <laughs> 제가 상한가 종목을 알고 싶으시면 저희 지금 바로 당장.
네. 그렇습니다. 네, 펜앤경제 경제독립 8시는 수요일에 장기 전략뿐 아니라 상한가 종목도 <laughs> 이렇게.
<laughs> 네. 아, 근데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나올 때 여러분 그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네. 아, 돈을 못 벌었습니다. 아, 어떡하죠?
뭐 제가 오늘만 나옵니까?
못 사셨어요.
<laughs> 앞으로 계속 나옵니다.
<laughs>
제가 오늘 마지막 방송이 아닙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계속 나오면 좋은 종목 계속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차트 정말 너무 아름답네요.
네. 그래서 제가 만든 아름다움은 아니지만, <laughs> 아, 근데 제가 성격이 뭐, 그러니까 저는 스타일이 막 급등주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laughs> 예.
근데 이게 급등주가 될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다행히 이제 이게 좀 잘 맞긴 했어요.
네. 놀랐어요, 그래서. 네, 네.
제가 이제 소개해드렸던 시점과 이제 뉴스가 나온 재료가 나온 시기가 좀 잘 맞긴 해서 뭐 저는 이거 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운도 그냥 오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제가 이거를 시장에서도 제가 이거 소개했을 때 그랬어요.
네.
시장에서 지금은 관심이 없지만 이게 분명히 각광을 받을 거다.
네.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이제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때마침 어쨌든 잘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고요. 근데 이제는 네, 맞아요.
저게 거의 단기간에 80% 정도는 나온 것 같아요. 그쵸?
네, 80% 수익 정도 나왔을 겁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그러면 이거 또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혹시라도 또 내일 당장 사실까 봐.
아. 네. 그래서 지금 질문도 올라왔어요.
네, 그러면 안 돼요.
지금도 사도 되나요? <laughs> 이렇게.
역시 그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어떤 분이시죠? 역시 주식을 하시는 분이시네요. <laughs> 원래 주식 하실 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가 나오면 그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지금 사도 되나요?
네.
<laughs> 그럼 제가 말씀하죠. 제가 이걸 언제 저 밑에서도 안 사고.
지금 채팅도 지금 가오픈이면 정식 오픈은 언제 하나요? 이런 질문도, 예, 좋은 질문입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여러분 500분 만들어 오세요.
네. <laughs>
500분 만들어 오시면 저희가 내일 당장이라도 제가 가오픈 아니고 정식 오픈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에 손잡고 500분 만들어 오시면 저희가 정식 오픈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
예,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하시는 게 아니라 가지고 가시는 분의 영역입니다. 이거 욕심내지 마세요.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저희가 펜앤경제 많이 보시면 계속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예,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한 종목이 이렇게 갔다고 해서 다음에 종목도 이렇게 갈 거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맞아요. 미련 갖지 마세요, 여러분. 네. 아니, 옥장판을 그렇게 파신다고 하시면서 부담을 이렇게 많이 주시면 500명 어떻게 만들어요? <laughs> 다 데려오라고. <laughs>
<laughs> 여러분 데려오세요 빨리. 아니 여기, 아니 이게 뭐 어렵습니까? 지금 여기 보니까 지금 210분, 그러니까 데리고 한 손에 손잡고 한 분만 데려오셔도, 양손에 한 분만 모셔보셔도 600분은 되시네요.
되네요, 되네요, 진짜.
그러니까 가능합니다.
간단한데요?
예, 가능합니다. 아, 혹시라도 집에서 보시면 다른 계정으로 하나하나씩 다 틀어놓으십시오.
예. 5명 데려오신다고.
<laughs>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 종목을 이렇게 했다고 제가 다음에 소개시키는 종목도 이렇게 될 거라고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스타일이 들어보셔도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급등주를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네.
그냥 이게 재수 좋게 급등이 한 거고 저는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걸 좋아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좀 여유 있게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굉장히 안정적으로 크게 올라간 <laughs> 삼영엠텍이었고요.
<laughs>
그 다음은 한화오션이에요.
네. 그 다음에 했던 건 한화오션 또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좀 중장기적으로 일단 시장에 관련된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화오션을 좀 하셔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여전히 저는 한화오션도 좀 매수 관점이긴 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 HD 현대 마린 엔진.
예. 마린엔진, 예, 요것도 흐름은 좋았거든요. 저희가 소개하고 나서.
네.
그러니까 HD 현대 마린 엔진 같은 경우도 이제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세진중공업이라든지 그러니까 일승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막 급등을 엄청나게 많이 하니까 상대적으로 못 간 것 같이 느껴지지만, 이거 제 차트 한번 볼까요? 제 차트로 한번.
아, 네.
제 차트 좀 한번 띄워주십시오.
네.
예, 제 HTS로 보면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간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잠시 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예를 들어 내가 주식에서 조선 기자재를 사고 싶다고 하면 막 하고 있는 걸 따라가는 것보다 길목 지키기로 하죠. 다음 타자가 누가 될지를 보는 거예요. 삼영엠텍이 제가 그런 관점에서 소개시켜 드린 거고요.
네.
저는 HD 현대 마린 엔진이 그 다음 타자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HD 현대 마린 엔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눌림목 나올 때 조금씩 모아 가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싱싱고래님께서 정말 행동대장이십니다. 바로 구독자를 한 명 추가해 주셨다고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네요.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여러분 좋습니다. 예.
네, 지난주 <laughs> 관심주의 재구성 리뷰를 해봤고요. 이번 주 관심주의 재구성입니다. 바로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주목해서 가지고 와주셨다고요?
네. 아까도 말씀드린 오라클, 그다음 빅테크, 삼성전자, 뭐 핵심은 반도체죠.
네.
반도체 관련 쪽인데 이왕이면 이제 삼성전자향 매출이 있는 종목이 전 좋다. 자, 그러면 이제 종목 첫 번째 제가 가지고 나온 종목이 여기에 이제 부합하는 종목 중에 첫 번째가 예, 이겁니다.
네. 네.
PSK입니다. 근데 여기서 잘 아시는 PSK입니다. PSK 홀딩스는 아니에요. 아, 물론 홀딩스도 괜찮아요.
음.
홀딩스는 괜찮은데 PSK 홀딩스는 후공정에 좀 집중돼 있는 회사이고요. 이 PSK는 전공정에 집중돼 있는 회사입니다.
음.
그리고 PSK가 제가 PSK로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여기가 하는 주력 사업이 이제 그 PR strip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 반도체 공정 중에 photoresist 공정이 있거든요.
네.
노광 공정. 그럼 그러니까 노광 공정을 하고 나서 거기에는 필름을 벗겨내야 돼요.
네.
그 벗겨내야 되는데 그 벗겨내는 장비를 우리가 PR strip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 장비를 이제 이 회사가 생산을 하는데 중요한 건 우리나라에서는 독보적 1위입니다.
네.
우리나라 독보적 1위고요. 글로벌적으로도 점유율 1위입니다. 2위가 미국의 램리서치예요. 근데 그러면 우리가 흔히 이런 생각하죠. 그러면 그만큼 램리서치보다 우리가 기술력이 좋은가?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요.
음.
왜냐하면 왜 1위냐면 램리서치가 이게 돈이 별로 잘 안 돼요. <laughs> 그래서 굳이 이거 안 하는 거고요.
차량용 반도체 비슷하네요.
그래요. 그래서 그냥 PR strip을 우리가 하는데 여기서 딱 어떤 생각 드세요?
예. 음.
우리는 그러니까 흔히 기술적으로 엄청나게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기술적인 장벽이 높지 않다.
음음.
근데 장비도 가격이 싸다. 그러면 누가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
중국.
맞아요. 그래서 경쟁자는 우리는 램리서치가 아니라 중국 기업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아시겠지만 여기에 그 PR strip이 어디에 많이 들어가 있냐면 TSMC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하물며 TSMC 2나노 공정에 중국 저게 들어갔어요.
네.
중국 회사께 들어갔어요.
음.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이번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중국산 흔히 말하는 장비 쓰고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규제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TSMC도 중국산 장비 같은 것들을 지금 걷어내고 있거든요. 그럼 그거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음.
우리나라 PSK가 들어간다는 거죠.
아. 아, 역시 트럼프 대통령 정말 thank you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있는 기간 동안엔 우리나라 반도체 흐름 괜찮을 거라고. 그러니까 반사 이익을 많이 볼 겁니다.
음.
그래서 중국 관련 이제 이 규제에 따른 PR strip 관련 쪽에 TSMC향 납품 기대감이 있다는 거고, 또 하나는 PR strip은 결국은 파운드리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노광공정, 특히 이제 노광공정을 물론 뭐 일반 디램도 노광공정을 많이 하지만 결국은 노광공정 라인을 많이 까는 거는 결국은 파운드리거든요. 그러면 파운드리가 잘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 삼성전자는 파운드리를 못했어요.
음.
근데 아시는 것처럼 이제 테일러 팹 가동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텍사스 쪽도 지금 가동률이 높아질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결국은 삼성향 매출도 늘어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PSK는 지금 구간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요거 주가 차트 한번 보면, 차트도 보시면 주식 하시는 분은 이쁘게 나왔습니다.
네.
차트 보면 바닥을 쭉 깔고 있다가 최근에 이평선 흔히 말하는 이 밀집을 시켰어요. 이평선 밀집시키고 이제 막 발산. 거기에 장대 양봉 거래량 터트린 것도 오늘 넘겼어요. 사실상 이렇게 따지면 여기를 매물대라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이거 매물대 아니에요. 만약에 매물대 나오면 여기 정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35,000원 정도가 강한 매물대고요.
네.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는 여기서 이만큼은 매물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는 거. 거기에 반도체 모멘텀까지도 받았다라는 걸 감안한다면, 그 다음 주가 자체도 그렇게 과열되지 않았어요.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upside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여기에 나오는 이 거래량 터트린 게 저는 이제 제가 보는 이제 기술적 분석은 이제 여기서 이제 저는 상승 전환봉이라고 저는 판단하거든요. 그 상승 전환봉이 나왔다라는 거, 이런 거 기술적으로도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멘텀도 좋다. 그렇게 감안한다면 매매해볼 만하다. 물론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내일 당장 다 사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사지 마셔라. 제가 한 방에 다 사는 걸 어떻게, 제가 무조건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뭐냐면 내가 만약에 그 가격대에서 한 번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안 한다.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정확하게 그 주식의 고점과 저점을 안다라는 거예요. 왜? 내가 샀는데 절대로 안 떨어질 것 같으니까 다 사는 거잖아요. 내가 사고 나서 떨어질 거라 생각하면 다 어떻게 삽니까?
아.
결국은 떨어질 거라 생각하면 밑에서 떨어지면 조금 더 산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지. 맞죠?
네.
내가 한 방에 다 판다는 건 내가 팔고 나서 주가가 더 안 올라갈 거라 생각하는 거잖아요. 떨어질 거라 생각하면 무조건 떨어질 거다. 그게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이야기해도 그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이게 굉장히 오만한 자세였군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물론 그분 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오만한 자세로 하진 않았을 거예요. 귀찮아서.
<laughs>
그냥 혹시라도 혹시라도 내가 샀는데 혹시라도 올라갈까 봐 뭐 이런 거거든요.
귀찮음도 오만함이다. 아, 네네네. 아.
아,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다시 말씀, 제가 이거 쇼츠 영상 굉장히 또 조회수 많이 나온 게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뭐냐면 주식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하면 주식 안 벌린다니까요. 주식은 열심히 하셔야 되고 노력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제가 그러니까 내가 샀을 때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떨어지면 추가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 번에 다 사지는 마시고요. 그러니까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 눌림목에서 추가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제가 보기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계속 강조해 주셨던 33 전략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면 충분히 PSK 이 매물대가 강하지 않고 추세를 전환시켰기 때문에 좋은 성과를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주셨고요.
네. 네.
다음 관심주의 재구성 종목입니다.
네.
바로 유진테크.
유진. 네. 근데 이게 원래는 제가 이 종목 말고 다른 거를 더 좋아해요.
네.
이게 이제 전공정 내에서 증착기를 생산하는 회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웨이퍼, 예, 둘 다 증착기 만드는 증착기가 주력으로고, 그 다음에 이제 증착 장비 중에서도 방식 중에서도 이제 원자 증착, 원자층 증착이라고 ALD 방식을 그 주력으로 이제 하는 회사인데요.
둘 다 지금 전공정이죠? 예. 네.
중요한 건 제가 왜 원래는 이 주식을 가지고 나오지 않으려고 했어요. 원래 저는 이 주식보다 다른 주식이 더 좋아합니다. 그게 뭐냐면, 근데 그걸 그 어제였나? 아무튼 이조 멘토가 그 종목을 소개하더라고요.
어, 네.
원익 IPS. 예, 원익 IPS가 대장이거든요. 아, 이 증착 공정, 그 증착기 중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전공정 내에서 그래도 가장 힘을 쓸 수 있는 게 증착기예요.
음.
그리고 왜냐면 우리나라 장비, 그러니까 반도체 장비들 중에서 이제 그 한미 반도체 TC 본더를 제외하면 가장 비싼 게 증착기거든요. 예.
음.
그래서 증착기가 돈이 돼요. 근데 거기에 그 중에서도 돈이 되는 건 ALD 증착기거든요.
네.
근데 중요한 건 그거를 가장 잘하는 게 원래는 이걸 이제 가장 이제 잘하는 게 그러니까 주성 엔지니어링이었어요. 원래는 이제 원익 IPS가 원래 증착기에서는 1등이에요. 1등인데 갑자기 ALD로 넘어갈 때 한동안 못했어요, 이걸. 그래서 그 ALD, 그 삼성전자가 ALD 수주를 엄청나게 많이 발주를 많이 냈을 때 있거든요.
음.
그걸 주성 엔지니어링이 다 가져갔어요.
어.
그리고 일부를 유진테크가 가져갔어요. 그랬는데 그게 왜냐하면 그때 당시 원익 IPS가 이 ALD 증착기 개발이 늦었어요. 그러면서 많이 뺏겼는데, 그러면 주성 엔지니어링을 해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지만 제가 왜 주성 엔지니어링을 안 했냐면 주성 엔지니어링의 주 고객처가 삼성이 아니에요. SK하이닉스랑 그다음에 중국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업체향, 중국향 매출 비중이 높아요.
음.
근데 지금 현재 어쨌든 근데 이게 주성 엔지니어링 입장에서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미국이 중국을 규제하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이런 이 첨단 장비가 납품되기 어렵긴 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나라, 그러니까 미국산 장비를 안 쓰고 우리나라 장비를 많이 써요. 근데 이게 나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야 너희도 팔지 마 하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리스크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주성 엔지니어링을 안 했고, 그러면 원익 IPS가 대장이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저도 이제 소개하려고 했는데 원래 평소도 저도 원익 IPS 엄청 좋아했거든요.
리스크. 네.
근데 보니까 이주호 멘토가 또 소개했더라고요. 그러면 굳이 또 소개한 걸 제가 또 소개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러면 그 다음 타자로 갈 게 누구냐고 하면 저는 유진테크입니다.
음.
대장은 원익 IPS가 맞아요. 근데 이제 원익 IPS가 쉬어가는 구간에서 유진테크도 올라갈 수 있다. 같은 맥락입니다. 같은 ALD 공정이고 같은 삼성전자향 매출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 왜 ALD 공정이 파운드리 쪽에 많이 들어가냐면, 그러니까 그 원자층 증착 방식이 단점이, 그러니까 장점은 고른 흔히 말하는 이 박막을 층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주 고르게.
음.
그래서 왜냐면 이게 원자를 하나하나 쏘거든요. 하나하나 흔히 말하면 한 땀 한 땀 이렇게 층을 쌓는 거예요. 층 쌓고 흔히 말해 가스 빼고 또 층 쌓고 가스 빼고 층 쌓고 가스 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만 들어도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사실상 이걸 안 썼거든요. 잘 안 썼는데 최근에는 그러니까 D램 라인에서도 1C 공정으로 넘어가면 이 노광 공정을 흔히 말하는 DUV를 안 쓰고 EUV를 쓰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현재 이 DUV 공정을 D램에 쓰면 한 번에 흔히 말하면 노광 공정이 끝나질 않아요. 여러 번 찍어야 돼요. 그 multi patterning이라거든요. Multi patterning을 하기 때문에 이게 흔히 말하는 공정에서 많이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근데 이게 이제 디램 1C 공정에서 EUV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EUV는 한 번만 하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흔히 말하는 이 노광 공정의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광 공정에서 시간이 줄어든 걸 여기에 쓰는 거예요.
네.
증착에. 그래서 이 고른 안정한 막을 얻기 위해서 최근 들어서는 ALD 공정을 많이 한다. 그리고 이거 아니더라도 파운드리 쪽은 지금 2나노로 넘어가면 엄청 선폭이 미세화가 되거든요. 이걸 고루고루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건 이 ALD 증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증착은 이제 화학 기상 방식보다는 이 ALD 공정, 원자층 증착 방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이걸 이제 삼성전자에 가장 많이 납품하는 게 이제 원익 IPS, 그 다음에 이제 유진테크니까 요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저는 작용될 것 같아서 저는 원익 IPS, 아니 그 유진테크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결국에 삼성 파운드리 부활에 대한 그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 원익 IPS, 유진테크 이렇게 보셨는데, 네, 원익 IPS는 이미 어제 공개가 됐으니까 유진테크, 그럼 어느 쪽이 더 잘 갈까 한번 좀 비교해보는 것도 오늘 기점으로 좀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관심주의 재구성 유진테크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또 실적 개선 본격화된다고 이 종목도 말씀해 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수주가 안 나오다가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이 발주를 전공, 그러니까 증착기 발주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이제 하반기에는 좀 turnaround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관심주의 재구성 종목은 바로 미코죠.
미코입니다. 네, 저는 이제 주식을 할 때 이름 잘 지어야 된다고 하거든요. 항상.
<laughs>
미코는 이름도 이쁘지 않습니까? 예.
미스 코리아 같은 미코죠.
예, 그래서 미코인데, 미코는 그러니까 주력으로 하는 건 이제 세라믹 파우더, 그러니까 반도체에 들어가는 세라믹 파우더, 그러니까 부품에 들어가는 세라믹 파우더를 주력을 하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저기 보이는 히터, 그러니까 이게 펄스 히터라고 해서 우리가 요즘에 이제 반도체 할 때 가장 이제 많이 이야기 듣는 게 이제 TC bonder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열을 가해 가지고 이제 이 흔히 말하는 본딩을 하는 건데, 거기에 들어가는 지금 현재 거기서 가장 이제 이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 한미 반도체입니다. 그러니까 한미 반도체의 하부척, 그러니까 하부 이 그러니까 이 그 하부척은 독점적으로 납품을 하는데 돈이 되는 거는 위에서 열을 직접적으로 주는 이 펄스 히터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 퀄 테스트가 안 통과됐는데 지금 저는 제가 알기로는 한미 반도체는 아닌데 다른 쪽에 그 이 TC bonder를 만드는 회사에는 통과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런 단순히 이제 하부척뿐만 아니라 위에 상부에 들어가는 펄스 히터 쪽에 매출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미코 같은 경우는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오라클 였는데 오라클이 뜨면서 함께 뜬 종목이 있어요.
미국에.
네.
그게 블룸에너지거든요.
네.
블룸에너지가 이제 그러니까 미국의 SOFC, 그러니까 수소 연료 전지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회사예요. 그게 왜 떴냐면 오라클이 자기들 데이터 센터를 만들 때 거기에 블룸에너지의 수소 연료 전지를 공급하는 걸로 계약을 많이 맺었어요.
오.
그러면서 오라클이 그만큼 데이터 센터를 많이 짓는다. 그렇게 되면 같이 블룸에너지도 같이 따라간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시장에서 수소 연료 전지와 관련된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질 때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국내에서 수소 연료 전지 스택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기술력이 어쨌든 뭐 거의 독보적인 게 미코거든요.
아. 네.
그러면 미코는 반도체 관련 모멘텀도 받고 거기에 수소 연료 전지 관련 모멘텀도 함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쪽에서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저는 미코 괜찮을 것 같아서 미코도 가져왔습니다.
음. 펜앤경제 런칭 전후로 해서 시장에서
네. 수소 연료 전지 이야기가 많이 떴었어요.
이재명 정부에서도 에너지 정책 발표하면서 수소 에너지 얘기 나오고 범한 퓨얼셀이라든지 두산 퓨얼셀 이런 종목들이 올라갔었고 수소차 관련주도 올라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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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미코 같은 경우는 좀 움직였나요?
움직였어요. 그날 상한가 났어요. 예. 이때 급등 나왔던 요 시기. 예, 요때. 예.
그럼 이제 그 데이터 센터 관련주로 원전 말고 수소도 같이 봐야 되는 거군요.
아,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우리나라에서 그 SMR 보지 마시고 우리나라 갈 거면 차라리 수소 연료 전지가 더 나아요.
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앞으로 수소가 뜰 거라 봅니다.
네.
특히 우리나라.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수소연료 전지를 하는 애들 중에서 그만큼 발전 용량을 만드는 회사는 없어요. 그나마 제일 잘하는 게 두산 퓨얼셀이긴 한데 두산 퓨얼셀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100메가와트시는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안 되는데 지금 블룸에너지가 지금 현재 100메가와트시급의 수소연료 전지를 만들었거든요. 요거 지금 흔히 말하는 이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데이터 센터가 물론 뭐 아주 거대한 메가센터도 있겠지만 아주 작은 것도 있겠지만 그냥 평균치로 썼을 때 데이터 센터 하나가 전력이 보통 한 200, 한 40메가와트 정도가 쓰여요. 그러면 지금까지 수소 연료 전지는 보조 연료였어요. 보조 전원. 그러니까 다른 원전이나 뭐 이런 거에 보조 전원이었는데 만약에 100메가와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 두 개만 딱 건설하면 그냥 주전력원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좋은지 아세요? 수소연료 전지가 비싸요. 근데 만약에 수소연료 전지를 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리드망을 안 깔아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원전이나 태양광이나 이런 걸 받으려면 전력망을 끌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변압기부터 해가지고 전기를 다 끌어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수소연료 전지는 그냥 그 흔히 말하는 그 데이터 센터 그 바로 옆에 지으면 돼요. 그럼 전력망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선을 딸 수 있는 그런 부수적인 부분이 돈이 안 듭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럼 이거는 SMR도 동일하거든요. SMR도 바로 옆에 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네네네.
데이터 센터라는 게 아주 오지에도 질 수 있지만 도심 한가운데도 질 수 있잖아요. 그럼 도심 한가운데 아무리 SMR이 안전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핵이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지으세요 하겠습니까? 안 짓죠. 근데 수소연료전지는 안전해요. 하물며 수소연료전지는 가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쪽에 공기를 정화합니다. 산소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그 도심 내에서의 데이터 센터 같은 것들은 수소연료전지가 오히려 그냥 본 에너지원으로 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수소연료전지, 그러니까 이게 미국은 벌써 가고 있어요. 블룸에너지 주가 한번 보시면 한번 차트 한번 보아드릴까요? 지금 블룸에너지 주가가 어떤지.
네.
뭐 저는 이미 뭐 예전부터 저는 뭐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긴 한데, 자, 보시면 차트 한번 보시면 이렇게 갔습니다. <laughs> 이렇게 갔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이건 지금 미국은 이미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어.
벌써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싸요. 저는 이것도 더 갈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런 흐름이, 그러니까 저는 미국이 이렇게 가면 트렌드로 우리나라도 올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수소연료전지 쪽에서 기술력이 뒤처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론 원전만큼은 아니지만 뭐 그냥 수소연료전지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수소연료전지로 따지면 뭐 양극재, 음극재 같은 그러니까 스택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택 기술력이 엄청나게 우리나라가 좋아요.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하면, 그리고 우리나라는 보세요.
네.
도시가스 어디든지 다 들어가 있잖아요, 도심에. 근데 수소연료전지 중에서 지금 이제 각광을 받는 게 SOFC거든요. 그거 자체가 도시가스를 태워서 수소를 얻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도시가스가 잘 인프라가 잘 깔려야 되는데 우리나라 얼마나 잘 깔려 있습니까? 그러면 저는 태양광 풍력할 게 아니라 수소연료전지를 밀어야 된다니까요. 이거는 중국보다 우리나라 기술력 좋아요. 이걸 밀어야 된다니까요. 이걸.
아, 진짜 이 우리 부모님 세대에 저는 또 존경을 좀 표하고 싶습니다. 진짜 우리나라가 이렇게 이런 각 산업 분야에 정말 얼마나 많은 노력으로 그런 기술력과 지금까지 해오신 거예요.
네.
예, 그게 또 다시 한번 이렇게 꽃을 피울 수 있는 시기가 도래했다는 거, 수소 다시 한번 봐야 되겠다라는 거 미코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네. 네.
미코는 펄스 히터 상하부 쪽에 그런 것들을 펄스 히터를 만든다고 봐야 되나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펄스 히터를 만들고 그리고 수소 연료전지 관련해서도 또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기억해서 예, 앞으로 움직임 연말까지도 한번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관심주의 재구성에서 종목 세 가지 확인해봤습니다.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